그렇게 싫어했던 시어머니의 그 행동 모습, 말투, 태도 이런 것을 며느리에게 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한분 티비입니다. 여자가 결혼을 하면 시어머니와 며느리라는 호칭을 갖게 됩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 가운데 무엇이 있어요? 시집살이가 있습니다. 복순이와 시어머니의 죽음, 개만도 못한 시어머니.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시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삼 개월 만에 복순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시어머니는 땅속에 묻고 복순이는 가슴에 묻었다는 며느리의 이야기입니다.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십 년을 같이 살아왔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아직 난 원수를 갚을 일이 아직도 멀었는데 난 아직 하나도 어머니에게 돌려주지를 못했는데 왜 벌써 돌아가셨냐고, 왜 벌써 돌아가셨냐고 대성통곡을 하며 자기 서름에 자기 원망에 눈물을 흘리는 며느리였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추억은 시집살이뿐, 시집살이 당한 것을 소설로 쓰라고 하면 몇 권의 책이 나온다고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 며느리였습니다. 원망과 눈물로 반평생을 보낸 며느리. 내 인생은 어디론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내 인생, 내 젊은 청춘을 어디에 가서 보상을 받느냐고 돌아가신 어머니 산소에 가서 울며 불며 매달리며 그 보상을 어머님이 해줄까. 다 소용없는 짓이라고 하면서도 그렇게 울며 울며 매달리는 며느리였습니다. 시어머니도 같은 여자로 생각을 하면 불쌍하죠. 어머님도 그런 세상을 또 살아오셨고 어머님도 시집살이를 그대로 받은 것을 며느리에게 그대로 전수를 해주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며느리에게 아들이 하나 있는데 결혼하고 바로 분가를 시켰어요. 그 며느리에게만큼은 시집살이를 시키고 싶지 않은 거였죠. 나 같은 길을 두 번 다시 걷지는 말라고. 그런데 가끔씩 깜짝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미워하고 그렇게 증오하고 그렇게 싫어했던 시어머니의 그 행동 모습, 말투, 태도 이런 것을 며느리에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 며느리에게 전화해서 예, 미안하다. 내가 정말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어쩌면 그렇게 그렇게 싫어했던 부분들을 너에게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니?
어머니 괜찮아요. 어머님은 사십 년을 넘게 한 집에서 그것을 배우려고 배우려고 해서 배운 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어머니 생활 속에 젖어든 거잖아요. 어머니 이해합니다. 제가 조금 더 노력할게요. 어머니 고마워요. 이렇게 전화라도 해줘서 고맙습니다. 이렇게라도 우리 서로 소통을 해서 우리는 좋은 고부가 되도록 노력을 해요, 어머니. 그래, 고맙다. 복순이는 오 년 전에 입양을 한 아이입니다. 친구가 가족은 오래 살다가 보면 서로에게 상처 주는 일이 많이 있지만 복순이는 늘 기쁨과 웃음, 행복만 가득 가득 안겨준다고 입양을 하라고 했대요. 가족들의 반대에 무릅쓰고 입양을 해서 정성껏 잘 돌봤답니다. 친구 말대로 가족들에게 상처는 주지는 않고 기쁨, 웃음, 행복만 가득가득 안겨주었대요. 소파에 앉아 있으면 어느 순간에 달려와서 낼름 내 무릎에 앉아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자기만 사랑해 달라고 그렇게 온갖 아양을 떨고 재롱을 떨고 난리 난리를 친대요. 그 초롱초롱 애처로운 눈으로 바라보면서 나만 사랑해 주세요. 나만 이뻐해 주세요. 나 이렇게 재롱 떨고 있어요. 그런 복순이를 보고 있으면 꼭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 같대요. 어머니, 저 좀 이뻐해 주세요. 어머니, 제가 왜 미워요? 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어머니, 어머니 마음속에 들어가고 싶어요. 어머니, 우리 잘 지내고 싶어요. 어머니. 어머니, 근데 왜 저를 이렇게 미워하시나요? 어머니, 저 한 번만, 한 번만 이뻐해 주면 안 돼요? 꼭 복순이하고 자기, 자기를 보는 것 같아서. 그러면 그 복순이를 끌어안고 엉엉 운대요. 한참을 울고 나면 마음이 후련하대요. 그래서 복순이는 유일한 친구가 되었대요. 이런 모습을 보고 있는 시어머니 눈에 곱게 보일까요? 아니죠. 시어머니는 개새끼가 최고냐. 시어머니는 원수지 원수. 네 눈에 내가 보이기나 보여. 참 세상이 말세다 말세. 어떻게 이렇게 개판이 되고 개천국이 되는지 모르겠다. 나는 개만도 못한 시어머니지. 그래 맞아. 내가 알아. 내가 알아. 내가 개만도 못한 시어머니라는 거. 내가 개만도 못한 시어머니라는 거 내가 내가 더 잘 알고 있어. 그런데 어떻게 내가 안 되는 걸, 내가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걸 이렇게 시어머니는 신세 한탄을 또 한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보다 복순이를 또 미워하기 시작했대요. 시어머니가 늘 하시는 말씀, 내가 죽고 나면 저 개새끼도 내가 데리고 갈 거다. 악담 아닌 악담을 또 했답니다.
평상시에 그렇게 건강했던 복순이가 어느 날 잠자듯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복순이가 세상을 떠나는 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내 심장이 멈추는 것 같고 내 심장이 터지는 것 같고 어떻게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대요. 울며 불며 대성통곡을 해봤지만 복순이는 아무 말 없이 그냥 내 곁을 떠났대요. 어머님이 또 미워지기 시작했대요. 어머니, 저에게 이렇게 손끝만큼 요 작은 이 행복도 그렇게 보기 싫어서 복순이를 데려가셨나요? 어머니, 제가 이렇게 이 작은 행복 이거 누리는 것도 보기 싫었나요? 제가 늘 불행해지는 것만, 그것만 어머니 원하셨나요? 방안 가득 복순이의 흔적이 이리저리 여기저기서 복순이가 튀어나와 자기를 안아달라고 하는 것 같아서, 또 밖에 나오면 개들이 지나가면서 있는 걸 보면 복순이가 어디서 툭 튀어나와서 저 좀 안아주세요, 저 좀 사랑해 주세요, 그 애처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것 같아서 눈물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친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도 아닌 짐승에게 저렇게 정을 주고 저렇게 애통하고 저렇게 슬퍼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대상에게 어떤 사람에게 어떻게 정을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구나. 정에도 등급이 있구나. 만약에 등급을 매긴다고 하면 복순이는 일 등급, 시어머니는 오 등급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문제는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시어머니 며느리하고의 그 관계의 시집살이, 이 문제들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참 많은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은 우리들만의 모든 문제들이구나 하면서 깊게 세 가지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째, 개만도 못한 시어머니가 되지 말자. 사람은 오륜을 지켰을 때 저 사람이 참 귀한 사람이다 라고 인정을 받습니다. 오륜을 지키지 못하면 짐승만도 못한 인간, 개만도 못한 인간이라고 합니다. 오륜이라는 것은 사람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입니다. 시어머니들은 지금 자신의 역할과 자기의 도리를 잘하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가 못하고 있다 그러면 반성을 해서 다시 한번 사람의 도리를 제대로 하는 그런 시어머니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둘째, 시집살이도 대물림 됩니다. 시집살이도 해본 사람이 시집살이를 시킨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나는 어떤 시어머니인가, 나는 어떤 며느리인가. 지금 현재 우리 가문에 시집살이가 대물림하고 있다 그러면 뿌리째 뽑아서 완전히 흔적도 없이 멸살을 시킵시다. 그래야지만 우리 가문이 행복합니다. 다음 세대 고부간이 행복하거든요. 지금 우리 세대에서 계속 시집살이를 대물림하고 있다면 그 가문은 계속 어둠 속에서 헤매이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고요. 우리 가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시집살이를 지금 멸살을 할 건지 아니면 계속 이어갈 것인지, 그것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셋째, 고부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자. 소통이 안 되면 먹통이 되고, 먹통이 안 되면 고통이 되고, 고통이 되면 원수가 됩니다. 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고부간의 대화가 필요합니다. 어느 누가 헌신을 해서라도 끊임없는 대화에 노력을 해서 한번 멋지게 대화로 풀어봅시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복순이와 시어머니의 죽음을 통해서 개만도 못한 시어머니가 되지 말고 복순이처럼 가족에게 즐거움과 행복, 웃음을 가득 안겨주는 것은 어떨까요? 고부간의 관계가 즐거우면 가족 모두가 신바람 나고 특히 남편이 살맛나는 세상이 됩니다. 오늘의 명언입니다. 고부간의 시집살이 저울질은 원수를 만드는 무기다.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한분 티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금요일날 저녁 일곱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